자, 그러면 어, 그 다음에 할게 그 이 우리가 읽어온 notes, 그러니까 현재 notes 값에 따라서 이제 뭔가 디스플레이를 해줘야 되겠죠. 어, 그래서 첫 번째로 에프알에서 body 어, 만일에 이 notes 값이 null이라면 음, 센터 하고 child text 음, search for notes 어, 라고 어, 이렇게 하고요. 스타일은 text style font size 팔 점 영 어, 요 정도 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이게 null이 아니면 우리가 해야 되는 게 뭐냐면은 이 notes, 이 future builder에서 값을 이제 처리를 하는 거예요. Future builder, future builder. 그래서 future는 notes가 되겠죠. Future builder notes가 되고, 자, notes center 예, scaffold to, 잠깐만요. 뭐 요게 한번 좀 헷갈리면 잘 이게 안 고쳐지더라고요. 그래서 notes가 null이면 어, 센터 하고 text style 하고 일단 이럴 때는 컨테이너 해서 어, 맞춰보는 게 좋죠. 또 이렇게 하면 어, null이면 center, child, text, font style은 text style, font size, text size 영. 자, 이렇게 돼야지 맞는 거네요. 자, 그러면 이제 컨테이너 대신에 future builder, 자, 이렇게 하고 이 future는 notes가 되고요. 우리가 initial date는 데이터는 필요가 없고 어, builder 어, 이렇게 음, 됐으니까 이제 여기서 일단 컨테이너라고 이렇게 해놓고요. 음, 이제부터 하나하나씩 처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면 search for note라고 현재 null이니까 당연히 그렇게 나오겠죠. 어, builder에서 어, 만일에 snapshot has data가 데이터가 없으면 return center child circular progress indicator 자, 그러니까 이제 어, 이게 이제 퓨처를 우리가 이제 검색어를 넣, 넣고 이제 submit를 했는데 어, 그게 아직까지 데이터를 읽어오기 전이면 어, Circular Progress Indicator를 표시를 하는 거고요. 자, 이쯤에서 우리가 스냅샷에서 데이터가 실려오잖아요. 그거에 몇 개가 실려오는지 shot dot data length를 한번 여기서 이제 한번 출력을 해 보고요. 그 다음에 어, 읽어온 것들을 담을 어, 리스트를 만들 거예요. 그래서 list note note found notes는 어, 처음에 어, empty list라고 하고요. 자, 여기서 어, 이게 저기 어, 타이틀하고 description 두 개에 대해서 이제 어, 날라오는 거라고 했잖아요. 타이틀하고 description 두 개에 대해서 날라오는 거니까 우리가 이걸 저기 for loop로 어, 돌릴 거예요. 어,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for integer i는 영, i는 어, snapshot 어, data length까지 하고 때마다 여기서 다시 for integer j는 영, j는 snapshot data i의 docs length j plus plus. 자, 이게 <clears throat> 이 맨 바깥의 i는 우리가 아까 보면 타이틀하고 description 두 가지에 대해서 불러오는 거잖아요. 근데 그 타이틀에 대해서 가면 그 타이틀이 snapshot이죠. Snapshot. Query snapshot이죠. Query snapshot은 docs가 있고 그 docs 아래 몇 개가 이제 실려올 수가 있잖아요. 이제 이렇게 어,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found notes add 하고 여기에 우리가 note from doc. 자, 이거 기억나시죠? Note from doc 해서 어, snapshot dot data i docs j 이렇게 되겠죠. 자, 자, 요렇게 해서 그걸 리스트를 이제 처리를 한 거예요. 근데 <clears throat> 여기서 또 어떤 문제가 있냐면은 어, 타이틀하고 어, 저기 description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타이틀하고 description에 다 있으면 그게 double count가 되는 거예요. 동일한 게. 그래서 여기서 바로 우리가 equatable을 한 거에 어떤 위력이 나타나는 건데 지금 현재 그래서 우리는 필요한 게 unique한 어, 노트만 필요한 거죠. unique한 노트. 그러니까 어, double count 된 거는 이제 제거를 하고 싶다 이건 거죠. 그런데 그 equality operator, equality를 우리가 여기서 equatable해서 그 아이템별로 정의를 했으니까 found 그래서 notes는 어떻게 할 거냐면요. 자, spread operator를 하고요. found notes 이거를 set operator 아, 이런 식으로 하면은 unique한 게 이제 어, 우리가 얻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이제 다시 만일에 found notes length가 영이라면 어, 우리가 검색을 넣었지만 해당하는 거는 없다 이거죠. Return center child text 음, no, no note found, please try again. 자, 이렇게 하고 음, 그리고 요, 요 크기는 조금 키워줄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카피를 해서 이렇게 해서 이게 결과가 없을 때는 결과가 없다 하는 거를 이제 보여주는 거죠. 자, 그러면은 우리가 요 리스트를 불러왔기 때문에 이제 뭘 해야 되냐면 그 리스트를 이제 디스플레이를 하는 거를 이제 어, 하면 어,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clears throat> list builder list builder를 하는데 어, 이게 item count는 found notes length 되겠고요. 어, 다음에 item builder에 integer index 이렇게 나왔죠. 근데 우리가 좀 더 처리를 좀 어, 편하게 하기 위해서 final note note는 어, found notes의 index, 자, 이렇게 해서 이 노트를 이렇게 만들어 놓겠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어, 저기 카드 타입, 우리가 이제 어, 노트의 리스트를 할 때하고 비슷한 건데 어, 카드 타입을 이렇게 하고요. 어, child는 어, list tile 형태 이렇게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List tile. 자, list tile 형태로 하는데 여기에 음, 저기 타이틀은 텍스트에 음, note title를 하고요. 이게 똑같은 게 하는 거예요. style, text, style, font size 점 영, 그다음에 font weight, font weight 육백. 자, 이렇게 하고요. 자, 타이틀 하고 다음에 subtitle은 어, 마찬가지로 텍스트에 노트, 그러니까 리스트 할 때랑 마찬가지로 note timestamp, 그다음에 to date to 아이에스오 팔육일 string. 자, 이렇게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텍스트 이렇게 했는데 어, 이 마찬가지로 이 찾은 아이템, 이 찾은 아이템을 또 클릭을 하면 어, 저기 그 그리로 갈 수 있어 상세한 거를 이제 볼 수 있게 하는 게 필요하죠. 상세한 걸 가는 것을 하는 게 필요하니까 list tile에 보면 on tap이라고 있어요. on tap이 있고 그다음에 이렇게 이제 되는데 어, 여기서 어, 이 상세로 가려면 우리가 add or edit 화면을 이제 만들었었잖아요. add or edit 화면을 만들었었는데 어, 상세 화면으로 어, 가면 그 상세 화면에서 수정을 할 수가 있잖아요. 자, 그러면은 이게 어, 그 상세 화면에서 그냥 back 하는 게 아니라 수정하고 edit를 눌러서 back을 했으면 search screen도 그 바뀐 거를 이제 반영을 하도록 어, 그렇게 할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async라고 하고 어, final modified는 await navigator push context 하고 material page route. 자, <coughs> page route 하고요. builder에 text <coughs> return add edit note page, note는 note. 자, 어, 이렇게 어, 하고 여기서 저희가 하나 더 해줘야 될 게 뭐냐면 만일에 if modified가 true면 그냥 어, 아무것도 안 하고 back 버튼을 누르면 그냥 그거는 null 값이죠. 아, 이럴 때는 어, 이 notes를 다시 한번 불러오는 거예요. 다시 한번 불러오는데 여기서 notes는 context read note list search notes 하고 이 search term, 여기서 우리가 위에 저장했던 search term을 다시 쓰는 거죠. 자, 다시 쓰는 건데 어, 이거 한번 생각을 해 우리가 좀 잘 생각을 해보면 이 notes를 여기서 다시 해도 이 화면을 rebuild는 하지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뭘 해줘야 되냐면 여기서 state 하고 이렇게 하면 이 화면을 어, 다시 rebuild를 해주는 거죠. 자, 그러면 어, 요까지 됐는데 우리가 이게 또 하나를 생각을 해봐야 될 게 있는 게 이게 어, clear search를 하죠. Clear search를 하는데 우리가 이 search controller clear만 하고 여기에 요거를 눌러 가지고 clear를 시켰는데 이게 이제 search term이 아무것도 없잖아요. search term이 아무것도 없으면 이것도 이 clear를 시켰으니까 어, 지워주는 게 어, 맞겠다. 아, 이런 거죠. 어, 그래서 여기서 마찬가지로 set state notes는 자, 이렇게 해줘야 됩니다. 어, 자, 그러면은 음, 일단 뭐 검색이 되는지 이제 한번 테스트를 해볼까요?